도현이 받아. 꽃다발 받아, 빨리. 탄 선생님이 주시네.
부러워요.
빨리 받아.
부러워요.
빨리 받아. 고맙습니다.
아,
어?
아. <laughs> 이따가 질문도 줘요.
예, 고마워요. 예.
이따가 그 인집 옷 입고 나가서
예. 예.
어, 도현이 입어요.
그냥 이쪽으로 와.
아유, 우리 도현이 멋있다.
<laughs>
자, 도, 도현아, 아, 아빠 사진 찍는다.
그냥
자, 어, 선생님 보고, 선생님 보고. 선생님 보고 있어요. 줄게요. 어.
도연아 이거 봐.
자, 육 학년 오 반 김도현.
아이스크림 줄.
아이스크림 먹자, 도현아. 선생님 보고.
아니.
자, 위 학생은 육 년 동안 초등학교에 건강하고 성실한 모습으로 학교 생활을 하였기 때문에 이 상장을 줍니다. 자, 교장 선생님 이름은 손서.
도연 뒤 돌아봐. 선생님 보세요. 도연아 여기. 예. 모자 던져. 도연 모자 던져. 아니 모자. 시작. 던져.
권순종, 김경태, 김도현 학생입니다. 졸업을 축하합니다. 김민 학생.
와, 꽃다발 두 개나 받고 좋겠네.